앞서간 세대들의 피땀 어린 수고와 희생은 대한민국을 세계 12위의 경제 강국으로 만들었습니다. 이러한 근현대 역사 속의 기록을 찾아보며 일제 침탈과 전쟁, 분단의 상처로 얼룩진 우리의 아픔을 이겨낸 현장을 찾아 나이스피플과 함께 떠나는 경부선 통일 아카데미를 통해 평화의 미래를 꿈꿔봅니다. 6.25 전쟁은 행복한 가정을 파괴했고 수백만 명의 사상자를 만들었습니다. 전쟁을 피해 이주하는 피난민으로, 군의 강제 동원으로, 때로는 죽음으로 가족이 생이별을 해야 했습니다. 전쟁으로 헤어졌던 형제가 어느 날 서로 적이 되어 총과 칼을 겨누며 피비린내 나는 전쟁의 현장에서 만나야 했던 가슴 아픈 사연도 생겨났습니다. 전쟁의 상흔은 두 세대를 넘어가면서 빛발에 희미해지는 역사책 속의 한 페이지처럼 우리의 기억에서 서서히 사라져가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이 행사를 시작한 게 아마 2016년부터 벌써 5년 차입니다. 예, 그래 됐는데 청소년들 의식조사를 한 설문조사를 한번 본 적이 있어요. 그때 안타까웠던 것은 6.25 전쟁의 날짜도 잘 기억을 못하고 연도도 잘 모르고 또 의미를 모르고 이런 것을 좀 많이 좀 느꼈습니다. 그래서 또한 통일에 대해서 한 40% 정도는 통일을 안 했으면 좋겠다는 의식이 나와서 얘들한테 정말 학교 교육의 한계를 좀 드러냈고, 이런 교육을 우리 사회적 교육으로 우리 NGO들이 해야 되는 게 아닌가 하는 차원에서 기획을 했습니다.
나이스피플은 이번 경부선 통일 아카데미의 출발지인 용산전쟁기념관을 가장 먼저 찾았습니다.
우리가 이제 1945년 8월 15일에 일제가 이제 항복을 합니다. 이때부터 이제 한반도의 역사가 새로 시작되는데 1950년 6월 25일에는 민족 상잔의 비극이 그때부터 시작되는 거죠. 이제 가장 아팠던 것들이 바로 이제 6.25 전쟁이었는데 그 6.25 전쟁은 결국 1953년 7월에 휴전협정을 맺으면서 3년 1개월의 긴 전쟁에 막을 내리지만은 우리 민족에게는 너무나 큰 아픔이 있었고요. 그 아픔이 지금까지 70년이 넘도록 우리가 남과 북은 정말 적이 돼서 지금까지 살아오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이 역사 현장을 보고 있는 것입니다.
战争的珍贵文物及资料，特别是详细的展出了 战争爆发到签署协
이어가는 이 찰나에 결국은 우리가 신의주까지 올라가고 의주까지 올라가고 네?
이 사람들은 지금 육탄전으로 아주 몸으로 던진 사람들인가 봐요.
그렇죠.
예.
우리가 뭐 지금 아시는 대로 러시아하고 중국에 있는 그 신형 무기로 무장대에서 이 친구들은 벌써 남침 준비를 철저하게 했고, 마오쩌둥이나 스탈린이나 김일성이 3자 체제에서 이 전쟁에 대해서 확신을 갖고 승리를 했던 거고, 그런 걸로 인해서 많은 민간인들 너무, 너무 어려운 곳에 광복과 해방과 맞이하고 얼마 안 돼서
해방의 기쁨이 채 가시기도 전에 북한의 기습 남침으로 시작된 전쟁은 한반도를 피로 물들이며 수많은 희생자를 낳게 되었습니다.
다 죽죠.
지금 그렇죠.
<laughs> 이런 거 타다가 다
굴러가겠나 모르겠네요. 전쟁 영웅들의 흉상을 제작 전시해서 그들의 희생으로 현재의 대한민국이 있음을 기억합니다.
전쟁 때 돌아가시면서도 이 나라를 지키려고 했던 이게 참 안타까운 게 이 38선에서 우리가 저 신의주까지만 올라간, 평양까지만 우리가 했어도 남과 북은 통일이 되지 않았어요.
전쟁 기념관은 우리에게 무엇을 기억하라고 하는지 귀 기울여 봅니다. 용산전쟁 기념관을 출발해서 경부고속도로를 3시간여 달려 도착한 곳, 바로 경상북도 칠곡에 위치한 다부동 전적기념관입니다. 다부동 전투는 1950년 8월 3일부터 29일까지 지금의 경상북도 칠곡군 가산면 다부리와 학산리 지역, 그리고 인근 유학산에서 대한민국 국군과 조선인민군 사이에서 벌어진 가장 치열했던 전투로 알려져 있습니다.
10,000명 정도
아유, 참전자 명단이 있네. 아유.
동네 지키는 경찰들이나 이제 민간인 뭐 이런 사람들이 그냥.
다부동 전투는 민관군이 협력해서 전투에 참여하여 수많은 목숨과 맞바꿔 승리의 깃발을 꽂은 것입니다. 이 전투에서 승리하지 못했다면 지금의 대한민국은 존재하지 못했을 겁니다.
이 다부동에는 그 경찰과 우리 군인 학생들이 이곳에서 175명이 장렬하게 전사했던 곳이고, 이걸 기념하기 위해서 만들었는데 그 의미가 상당히 큽니다. 결국은 이 낙동강 전선을 사수함으로 해서 대구를 지킬 수가 있었고, 더 나아가서는 임시 수도였던 부산을 사수할 수 있는 교두보를 역할하고, 결국은 9월 15일에 맥아더 장군의 인천 상륙작전의 실질적인 교두보 역할을 이 전투에서 지켜줌으로써 나라를 다시금 북진 통일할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한 것이죠.
목숨 바쳐 이 나라를 지킨 한 분 한 분의 이름을 비석에 새겨 그들의 희생을 기억합니다. 또한 이름 모를 분들의 거룩한 희생도 순국 용사 묘소 봉분 안에 모시고 구국 용사 충혼비를 세워 국가를 위해 산하신 그분들의 숭고한 희생의 의미를 세워둡니다. 정말 얼마나 이곳이 유명하게 얘기로는 들었어요, 저도. 근데 오늘 처음 이렇게 와봤거든요. 사실 그 시절만 하더라도 여기에서 이 정말 백선엽 장군께서 이거를 탈환하지 않았으면은 우리는 지금 오늘이 있지 않은 거나 다름이 없는 그런 중차대한 일인데, 그런 걸 생각하니까 아주 몸서리치고 아주 뭐라 그럴까요? 이 정말 그 혼령들에 대해서도 너무너무 감사하고, 그래서 정말 그들의 자손들도 정말 얼마나 고충이 많았을까, 그들이 좀 자손들도 잘 되었으면 하는 그런 기도하는 마음으로 한 바퀴 돌아봤어요. 지금 우리가 누리는 자유는 결코 거저 얻어진 것이 아니라 이 땅을 지키기 위해 목숨을 내어준 우리의 선배들 덕분이었다는 것에 다시 한번 머리를 숙입니다. 다부동 전투의 의미를 가슴 깊이 간직한 일행은 6.25 전쟁에서 피난민의 삶의 실제 역사를 볼 수 있는 부산으로 발걸음을 옮깁니다.
한일합방이 본격적으로 진행되면서 일제는 부산을 대륙 침략에 필요한 기반 시설을 갖춘 근대 도시로 만들어갔습니다.
미국이 이제 이걸 미국 문화원, 선전기지로,
공보관을 썼는데 대학생들이 방화 사건이 크게 났잖아요.
그렇죠. 음.
6.25 전쟁과는 또 다른 아픔의 역사를 보존하고 있는 부산 근대 역사관을 방문했습니다.
그래서 두 군데 봤다가
일본과 최단거리에 위치한 부산은 1876년 근대 개항 후 교역의 요충지로 발전하였습니다.
나는 그거 있잖아요. 부산어묵, 뜨겁게 해서
진짜 금태
다이소 가게.
이에 사진에서 보았을 듯한 1930년대의 거리 풍경,
아, 저기 다이소예요? 제작소.
상점이 신기합니다.
쭉 오세요. 이게
네.
대하오, 대하오.
아, 이쪽으로 읽어야죠.
이쪽으로 읽어야 돼.
네.
이게 가자.
이게 대화당이에요.
아, 대하다.
대화오. 네.
대하오, 대하오.
<laughs> 네, 대화오.
대하오. 대하오 가자.
전차네요, 전차. 그 당시 운행했던 전차도 타봅니다.
동네에서 운동장까지 가는 거.
아, 전 예전에 부산에 탔어요, 이거. 네.
그렇죠.
저런 기능을 가진 다리는 우리나라에서 저거 하나뿐이네.
아, 야, 이거 거리가 굉장히 넓어 보이네.
신기하다. 겨울에 찍었나 봐요.
어이구.
사람들이 많이 가니까 개발이 부산 근대 역사관에서 다양한 근대 시설과 근대 문화의 흔적을 만나봅니다.
여기.
지금 보면 청사 겸 사저로 봐야 되겠죠, 지금은. 예, 여기는 이제 기념관으로 돼 있는데.
전시관으로 사용되고 있는 이곳은 1987년부터 부산고등검찰청의 검사장 관사 용도로 사용하다가 검찰청사를 이전하면서 2012년 현재의 전시관으로 개관하게 되었습니다. 한국전쟁의 역사와 피난 수도 부산에서의 다양한 일상들을 보여줍니다. 전쟁에서 사용하던 물건과 함께 피난학교, 국제시장의 좌판, 밀면집 등을 실물 모형으로 전시하며 그 당시 피난민들의 생활상을 생생하게 볼 수 있는 곳입니다. 이 건물은 일제시대에 경상남도 도지사 관사로 사용하던 서양식 벽돌집인데 6.25 전쟁 당시 부산이 임시수도로 정해지면서 현재의 청와대 역할을 했던 경무대를 대신해 대한민국 대통령이 머물렀던 관저입니다. 임시수도 기념관 바로 옆에 위치해 있습니다.
내부는 대통령이 머물던 시절을 복원하여 전시하고 있고 임시수도 당시의 자료들을 전시하는 박물관으로 쓰고 있습니다. 감천문화마을은 1950년대 6.25 피난민의 힘겨운 삶의 터전으로 시작되어 현재에 이르기까지 근현대사의 단면과 흔적인 부산의 역사를 그대로 간직하고 있는 곳입니다.
도저히 들어올 수도 없는 곳이었거든요. 조그마한 골목 하나에다 바로 밑에 또 일본인 공동 묘지가 있잖아요. 그 묘지를 건너가지고 이쪽으로 왔으니까요. 이런 돌산에 4천여 명이 와가지고 집을 짓고 살았으니까 요거를 만드신 분은 얼마나 대단한 사람이겠습니까?
이거 완전 판잣집이에요, 이거는. 네. 지금 이북이 이럴 거예요.
지금도 지붕만 바뀌지 거의 땅은 그대로예요.
아.
그리고 이 집을 저거는 기억나거든요.
네, 저도 생각나요. 네. 소풍 오고 그랬어요, 감천이. 그럼요. 저 여기서 5학년 때까지 살았었어요. 오랫동안 자리를 지키고 있는 건물과 그 사이를 연결해주는 좁은 골목이 운치를 더해줍니다. 또 이제 아버지를 만나야 되니까. 근데 그 아버지를 부산에서 있다는 소식을 듣고 이제 어머니랑 저랑 부산에 내려온 거예요. 부산국제시장에서 저희 아버지를 만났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부산에서 살 때는 5학년까지 있었거든요. 그래서 사실 이 감천이라는 곳은 소풍 올 때 왔었어요. 왔는데 지금 뭐 오다 보니까 뭐 이건 정말 천지개벽이죠. 정말 대한민국이 이렇게 변해진 것도 정말 감사하고, 또 이 마을이 막 정말 어려운 그 빈촌이었었지만은 그 모습을 잃지 않고 이렇게 문화로 발전시켜서 우리한테 보여준다는 거는 너무나도 감사하죠. 본격적으로 마을을 돌아보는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요 골목들 봐. 얼마나 이뻐.
마스크 벗으니까
마스크 벗으세요.
마스크 벗고 마스크 벗고. 우리 어머니들 아이고, 이쁘다.
아니, 마스크 벗으니까 알겠네.
아유, 그래서 요새 관광객들이 많이 와서 좀 성가시겠어요.
많이 안 와요.
아, 많이 안 와요? 코로나 때문에. 네.
코로나 때문에 많이 안 와서 그렇지.
아유.
하루에 만 명씩 오는 것도 상관없어요.
전에는 막 길이 복잡했는데 코로나 때문에.
그렇죠. 아, 그래도 아주 정감 있네요. 저 파는 가게도 아주 너무
이게 내가 8살에 와가 지금 72.
8살 어디서 오셨어요?
경북 칠곡에서요.
칠곡.
응.
그렇죠.
얼마나 고생했는지 몰라요.
아유,
말도 너무 고생을 해서 감천을 싫어서 진짜 안 살라고 했는데
고생하셨네요.
네, 그래도 이런 좋은 날이 왔어요.
나이가 드니까 이제 여기가 좋아서 다른 데는 못 살겠어요.
네. 좋아죠. 네, 그쵸.
예.
여기가 좋은, 여기가 예, 반갑네요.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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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강하세요. 예, 예.
감천이 찾아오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예. 예. 1년에 한 번씩 오거든요. 한 번 더 들릴게요. 예.
예, 잘하세요.
예.
예.
꿈을 꾸는 것 같아요.
아유, 그래요.
좁은 계단을 따라 내려가다 보면 밀집된 주거지이지만은 한 집도 빼놓지 않고 풍광을 만끽할 수 있도록 산자락을 따라 질서정연하게 늘어선 계단식 집단 주거 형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모든 길이 복잡한 미로 같지만 서로 연결되어 통하는 아름다운 골목길의 경관은 감천 문화마을만의 독특함을 보여줍니다. 거제포로 수용소는 6.25 전쟁 중에 생포된 북한군과 중공군 포로를 수용하기 위해 세워진 수용소입니다. 해설사가 거제포로 수용소가 설립되었을 당시의 상황을 설명합니다.
작전이 흥남 철수 작전이었어요.
예.
근데 당시에 작전 중에서 이제 중요했던 것은 그 당시 군 10만 5천 명뿐만 아니고 10만에 이르는 민간인까지 그 철수 작전에 같이 동참을 해서 안전한 남쪽 항구로 옮길 수 있었다는 거죠.
민간인, 예, 민간인.
예.
그것이 초기에 이 작전을 이제 수행했던 거는 미 10군단 알몬드 군단장이셨고요.
네, 네.
알고
예, 그분께서 처음에 이 작전을 추진을 하셨을 때는 여기에는 북한의 그 국민들은 적국의 국민이라고 보신 거예요.
그렇죠.
예, 그 미군의 입장에서는 적국의 국민이기 때문에 이 남한 쪽으로 내려오는 이 철수 작전에는 포함을 시키지 않았던 거죠.
전쟁이 지속되면서 좀 더 안전한 삶을 찾아 남쪽으로 이어지는 피난 행렬은 끝이 없었습니다. 특히 폭격으로 끊어진 대동강의 철교를 목숨 걸고 건너는 피난민들의 모습은 그야말로 전쟁의 처참함을 보여줍니다. 그 모습을 사진기자 데스포가 기록으로 남겨서 지금까지 6.25 전쟁의 비참함이 생생하게 전해지고 있고 거제 포로 수용소 유적공원에도 모형으로 제작해 놓았습니다.
포로 수용소를 재현해 놓은 디오라마관으로 올라가 봅니다.
그게 이제 그 휴전될 때까지 2년 동안 계속된 겁니다. 그게.
그게 그러면 회사.
네, 저희가 지금도 이 거제도 포로수용소에 있는 디오라마관이 지금 한국에서 제일 큰 시설이고요. 그리고 좋아하십니다. 아주. 네. 여자 포로들은 <laughs> 여자 포로들은 그나마 벽을 갖춘 화장실을 원했답니다.
이게 화장실이구나.
그래서 이 포로 수용소에서 14만이 여기서 53년 7월에 끝나거든요.
네, 네.
정전협정과 동시에 예, 헤어지면서 예, 3년간 여기서 2월부터 51년 145태부터 이제 중공군 포로까지 들어옵니다.
3년간.
이게.
나머지는 시간이 거의
예. 거제도가 이제 이쪽에 첫째는 이제 임시 수도가 부산에 있으니까 임시 수도 예, 위험하잖아요. 14만의 북한군이 거기에 내재 있다면 진짜
1952년 5월 7일 수용소 소장인 미군 육군 준장 도두 장군을 납치하고 포로들 간에 대립하게 되면서 대규모 유혈 사태가 발생하는 폭동이 일어나기도 했습니다. 이후 휴전이 되면서 이곳에 있던 포로들은 북으로 송환되었습니다. 지금은 대부분의 시설이 철거되어 곳곳에 몇몇 유족만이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이 거제도도 사실은 저도 뭐 여러 번 여러 이유로 해서 왔었지만은 사실 수용소가 있다는 거는 알았지만은 보질 않았었거든요. 그런데 정말 관람해 보니까 너무너무 정말 마치 내가 전시에 있던 사람처럼 이렇게 다 보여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참 이 교육이 얼마나 필요한가 이런 거를 느끼게 되고요. 거제포로 수용소 유적공원은 같은 민족이 총뿌리를 겨눈 비극적인 전쟁의 아픔을 간직한 장소입니다. 이곳 유엔 기념공원은 세계 유일의 유엔군 묘지입니다. 세계 평화와 자유를 지키기 위해 목숨을 바친 유엔군 희생 장병들이 잠들어 있는 곳입니다.
그러니까 전투지원국 16개국, 의료지원국
예.
의료, 네.
5개국, 21개국인데 독일이 포함됐어요.
독일에 포함됐죠?
독일은 사실 54년도에 무려
원래는 독일.
아,
117명의 그러니까 그 당시에 서독이죠.
예.
네네.
독일 의료진이 부산에
예.
네.
적십자 병원을 세우고
아.
세워주셨군요.
그 59년도까지 30만 명 이상.
오. 6.25 전쟁에서 대한민국의 자유를 지키기 위해 세계 22개국에서 전쟁의 현장에 그리고 전쟁 후에도 우리를 도와주었습니다.
맹군들, 우리 한국 영령들 위해서 머리 숙여 묵념을 올립니다.
한국 전쟁에 참여하여 목숨 바쳐 희생해준 수많은 이국의 전몰 장병들에게 가슴 깊은 감사와 그들의 평안한 영면을 위해 잠시 눈을 감아봅니다.
묵념. 자, 이분을 말씀드리면은 Lieutenant Colonel 하면은 육군 중령이죠. 육군 중령이고, 자, 여기 출생일이 1896년 2월 13일이죠. 62년도 6월 16일 날 정전협정 이후에 돌아가시고, 주로 이제 자기 나라에 계시다든지 어떤 분들은 한국 여인과 결혼해가지고
파병군들은 전쟁을 마치고 각자의 고국으로 돌아가서도 대한민국을 잊지 못하고 죽어서도 다시 한국의 품에 묻히길 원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가족이나 전에 느냐 도산에 빠진 그날 국민부터 구하는 것이 진정한 전쟁의 승리다라는 말씀해가지고 그 콧대 높은 상하원 의원들이 기립박수하고, 부인 한문묘성 여사가 그 당시에 어린이집을 요즘 말하면 그걸 운영을 했답니다. 그 막 고아원도 또 어린이 또 오니까 서로 인연이 됐겠죠. 그래서 어떤 결혼을 하시게 된 거고.
40,896명이라는 22개 국의 젊은이들이 이 한반도의 평화를 위해서 자기의 목숨을 버렸습니다. 참 많이 감회가 새로운데 그런 말이 있죠. 과거는 미래의 거울이다. 과거를 잊어버리고 우리가 역사를 잊어버리고 논할 수는 없죠. 또 역사를 잊어버린 민족은 미래가 없다고 하듯이 우리가 잊지는 말아야 됩니다. 그러나 진정한 평화로 가고 진정한 이 한반도 땅이 하나가 되는 것이 저는 우리가 8월 15일에 조국 광복을 맞는 제2의 광복이 아닌가 생각해 보거든요. 그래서 통일은 우리 민족의 사명이고 민족이 앞으로 살아가야 될 바로 주제인 것입니다.
선물.
우리에게 전쟁은 무엇이고 평화는 무엇일까요? 그 해답을 한 번에 찾을 수는 없겠지만은 이번 경부선 통일 아카데미는 그 해답을 찾아가도록 문을 열어주게 될 겁니다.
사실 이것은 오감 통일교육입니다. 첫째는 우리가 현장에서 보고 또 듣고 또 직접 만져보고 또 가슴으로 새기고 또 머리에 느껴보는 그 오감 통일교육의 현장이 바로 이 프로그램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만은 앞으로 이제 우리가 통일을 바라보고 꿈꾼다는 것은 미래 저 우리 땅, 북녘 땅과 저 만주 땅을 함께 또 참가해서 또 함께 동참해서 그 땅에 대한 비전들을 품는 우리 청소년들이 되길, 참가자들이 되길 소망해 봅니다. 감사했습니다.